내가 200%를 누리고 살고 있다는 거 목사님들 어떤 생각을 하실 때 그 마음이 오시는지 알고 싶고요. 더불어서 그렇게 오늘을 누리지 못하며 사시는 분들께 조금 조언 해주실 수 있는 한마디 또 나눠주시면 참 좋겠습니다. 네. 이재일 목사님부터 해주실까요?
네.
네.
우리가 누리는 게 사실 이게 당연한 게 아니거든요. 당연한 게 아니에요. 굉장히 당연하게 생각하고 있는데 병원만 가봐도 혹시 소원이 뭐예요? 라고 물어보면 우리가 당연하게 누리고 있는 것들이 누군가에게는 굉장한 갈망이에요. 그러니까 저는 이게 좀 불만족스럽고 내 삶이 자꾸 누군가의 비교로 인해서 내 자존감이 떨어지는 분들이 계신다면 감사할 거리들을 의도적으로 세어봐라 라는 어떤 그런 권면을 드리고 싶어요. 이 적용이 우리의 삶을 굉장히 빛나게 하고 또 굉장히 구별되게 합니다.
네.
그러니까 우리가 좀 중요한 일정 같은 거 있으면 달력에다 표시하잖아요. 군인들은 군대 들어가는 순간부터 전역하는 날을 카운트다운해요. 왜냐면 그날이 중요하기 때문에.
네네.
그리고 이제 뭐 일정 같은 것들이 있으면 그 달력에다 마크해놓고 그날을 세잖아요.
아, 그쵸.
이 세어본다라는 이 개념이 우리의 삶 가운데 굉장히 중요해요. 감사할 거리들을 세어보자. 내가 당연하게 여겼던 것들, 내가 이렇게 건강하게 목회할 수 있는 것, 올포원과 함께 할 수 있는 것, 밥 먹을 수 있는 것. 아까 녹화 중간에 간식 주셨는데 너무 맛있어서 제가 폭풍 흡입했거든요. 이렇게 막 폭풍 흡입할 수 있는 건강함을 주신 것. 이게 당연한 게 아니라 <laughs> 맞아요.
맞아. 맞아요, 맞아요. 진짜로요.
은혜였어.
네, 네.
폭풍 흡입할 수 있는 건강.
당연한 게 아니라 진짜 은혜거든요.
예.
그래서 이런 거 감사할 거리들을 하나하나 적으면서 세어본다면 나의 불만족스러웠던 삶이 감사로 채워지면서 이렇게 하나님께 감사할 수 있는 그런 삶과 환경과 조건으로 바뀌게 돼요. 너무 좋은 적용이니까 꼭들 한번 해보시기를 강력하게 권면드립니다.
아멘.
아까 얘기했던 것의 연장선상에서 말씀을 드리면 바로 이런 거죠. 우리 예수 믿는 사람들이 잘못 실수하는 것 중에 한 가지가 바로 미래에 갈 천국을 사모하면서 미래지향적으로 살다가 보니까 오늘을 희생해야 되는 것처럼 착각하는 삶이 되는데, 오늘 하지 않으면 미래는 없는 거죠. 미래는 언제나 오늘의 열매이기 때문에. 그래서 오늘 기뻐하지 않으면서 내일 기뻐할 수 없고요. 오늘 축제를 경험하지 못하면서 천국에서 축제 못하는 거니까.
사실 오늘 아까도 얘기했던 것처럼 오늘 내가 무엇인가를 할 수 있는 최적의 시간은 바로 지금 이 순간밖에 없고 한 시간 뒤도 아니고 지금 바로 이 순간이고 그러기 때문에 지금 기뻐할 거 기뻐하고 지금 미안하다고 용서를 구할 거 지금 하고 서편에 지는 노을 그 지금 보는 그 장면에 감격하면서 살아가는 것이 바로 우리들에게 주시는 하나님의 명령이 아닐까 그런 생각을 해봅니다.
아멘.
뭐 이제 다 같은 마음들을 갖고 계실 텐데 저는 이제 이게 지금 마지막이야 라는 생각을 자주 합니다.
음,
오늘 설교가 나에게 마지막 설교야. 그 마지막 설교를 열심히 준비하잖아요. 그리고 이 설교하고 난 죽을 것처럼 메시지를 전하고, 그러면 뭐 지금 현재 내가 갖고 있는 것보다도 훨씬 더 역량을 다할 수가 있어요.
음, 음,
그런데 이제 제가 제일 가슴에 후회가 남는 건 또 이거였어요. 우리 아버지가 내일도 살아계실 줄 알았거든요. 네.
아, 음.
그래서 우리 아버지가 천국 가신 날을 아주 분명하게 기억을 하는데, 내가 대학원 다니고 있을 때였어요. 그날 오후에 제가 세미나 발표를 해야 되기 때문에 아침부터 앉아서 계속 세미나 준비하고 있는데 우리 아버지가 12시쯤 됐는데 나가는 기척이 나길래 아버지 어디 가세요? 그랬더니 애들 유치원에서 오는데 데리러 가는 거야 그러시더라고요. 그 순간 내가 갈까 그랬어요. 그런데 우리 아버지가 그것도 즐거움이에요. 우리 제 조카들 데리고 오는 게, 손주들 데리러 오는 게. 그랬는데 나갔다가 안 들어오시더라고요. 그리고 아이들만 들어왔어요. 그리고 우리 아버지는 그 다음날 새벽 6시에 천국 가셨어요. 그러니까 그 낮 12시에 사고가 나시고 새벽 6시에 가셨어요. 그러니까 들어오실 줄 알았는데 내일 아버지하고 만날 수 있을 것 같았는데 오늘이 마지막이었더라고요.
음.
그 생각을 하니까 늘 마지막이다. 그 생각하면 삶을 훨씬 더 진지해지고 그리고 만족스러울 것 같다는 생각이 듭니다. 갑자기 분위기를 숙연하게 만들어서 죄송합니다.